내가 이런 대자보를 받았어요. 이걸 대자보라 그러나? 몸에 이렇게 들고 시위를 하는 거지.
음,
<laughs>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성폭력 피해자가 고검 앞에 가서 이렇게 들고 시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. 여기는 이 피해자의 머리인데요. 등 뒤에다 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뒤로 고검 앞에서 성폭력 피해자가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비는 엄청 오고 엄청 울었대요.
음, 앞뒤로. 음,
그 법에서 가해자의 손을 들어주고 엄청나게 고통스러웠다는 거죠. 그런데 가해자의 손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. 가해자, 너 잘못한 거야 다. 그런데 너 잘못 안 해서 풀어주는 거 아니야. 이렇게 얘기하면서 풀어주더라는 거예요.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? 그러면서 이 내용에는 검사가 성매매 검사였다는 거 아니에요. 이 사람 조영창 검사님, 피해자 외침을 외면하지 마세요. 성범죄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하는 피해자 다움을 요구하며 상고 왜 안 합니까? 피해자 다움을 요구하는 게 말이 됩니까? 언제 검사입니까? 그리고 대검은 이런 공판검사는 할 수 있으면 남자여야 될까요? 여자여야 될까요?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어떠세요?
여성, 여성.
웬만하면 여성 검사가 해줘야죠. 그런데 그건 다 차치하고 성매매를 했던 검사가 여기에다 대고 무서워서. 그런데 중요한 건 상고를 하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?
음,
그리고 그때 고검장은 송경호, 차장검사 이재구, 상고 결재해 주세요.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어요.
음,
그럼 이 시위를 할 때는 아직 상고를 기한이 남아있었냐? 상고 기한이 남아있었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상고를 안 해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검사, 예? 이런 걸 듣고 가만히 있는 대검, 법무부, 저는 책임 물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빨리 대검과 법무부에서 이 성폭력 피해자에게 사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 장대현 비서관이 도와주고 그래서 이분이 되게 큰 위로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보좌진 여러분이 애써주셔서 정말 제가 보좌진들에게 내가 새로 또 관심을 갖게 해줘서 고맙다는 생각을 합니다. 보좌진 여러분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